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회생법원 파산관재인 배정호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개인회생 상담하다 보면은 간혹 듣게 되는 질문인데, 이게 그 흔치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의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종종 듣게 되는 질문인데요. 개인회생 변제계획안이 인가되어 가지고 돈을 갚고 있는 변제 중에 일시변제가 가능한지 남아있는 변제금 빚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시변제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얼마 전에도 뭐 한 분 이런 상담을 하셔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갑자기 이제 부모님이 어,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면서 돈이 생기신 거예요. 근데 자녀가 지금 개인 회생 중이니까 마음이 안 좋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내가 이제 그 남아있는 거 다 갚아주겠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셨다고 그걸 일시불로 갚을 수 있는지 이제 물어보시길래 제가 이제 상담을 해드린 일이 있습니다. 개인 회생 신청하실 때 보통 최단으로 삼십육 개월에서 최장 육십 개월까지 변제 기간을 정할 수 있는데요. 그 기간이 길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예상치 못한 큰 소득을 올리게 되거나 자기 또는 이제 가족들이 재산을 취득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어쨌든 이게 계속 돈을 내는 것도 번거로운 일이고, 또 일시금으로 지급할 수 있는 재산이 생겼다면은 남아있는 변제금을 일시에 이제 변제하고 싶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에는 이러한 상황을 예정해서 변제기간 중에 일시변제를 신청할 수 있도록 규정을 만들어 놓았어요. 예를 한번 이제 들어볼까요? 부모님 중에 한 분이 큰 돈을 이제 버셨다라거나, 아니면 한 분이 이제 뭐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았다고 칩시다. 아니면 뭐 로또에 이제 맞아가지고 뭐 이 등 정도 맞아서 한 몇천만 원 정도 당첨이 됐다고 한다면은 요걸 이제 일시불로 지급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이런 경우에 남아있는 변제금을 변제기간대로 변제하지 않고 그 일시변제 후에 면책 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신청서를 제출하게 돼 있는데, 신청서에는 적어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일단은 변제자금, 그 돈 어디서 났는지, 그 이제 금융거래 자료 이런 것들도 이제 제출하셔야 되고, 둘째로 재산 목록. 재산 목록은 여러분이 이제 회생 신청하실 때 적게 되는데 그 재산 내역 변동이 있으면 그에 대한 소명자를 좀 제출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일시 변제를 왜 하려고 하는지 그 경위를 자세히 적어서 이제 진술서를 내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일시 변제에 따른 변제 계획안이 바뀌겠죠. 뭐 삼십육 개월이었는데 뭐 일시 변제한다면은 변제 계획안이 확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변경된 변제 계획안 신청서에 이제 첨부해서 내게 돼 있어요. 그럼 법원에서 채권자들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죠. 채권자들은 뭐 나, 나쁠 리가 없습니다. 지금 한 삼 년 동안 걸려서 받아야 될 돈을 지금 당장 다 준다니까 어, 얼씨구나 하겠죠. 하지만 법원에서 어, 채권자들 의견을 이제 반영하기 위해서 채무자들이 제출하는 신청서를 채권자들한테 송달해주고 의견서를 이제 제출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검토해서 법원에서 이제 허가가 나면 일시 변제금을 입금하고 그 돈을 채권자들에게 이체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면책 신청을 해서 신속히 면책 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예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은닉했던, 숨겨놨던 자기 재산이 어디서 발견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채무자가 개인 회생 신청할 때 숨겨놓은 재산이나 아니면은 뭐 수입을 내가 월 수입을 이제 거짓 신고해가지고 실제로는 어 뭐 한 오백만 원씩 받는데 이백만 원이라고 거짓 신고하고 추가적으로 소득이 있으니까 그게 이제 모아서 그걸로 한꺼번에 변제하겠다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변제 중에 우연히 발생한 소득이나 재산이어야 돼요. 그래서 원래 있던 재산으로는 일시 변제하는 것이 밝혀지면은 그건 굉장히 곤란해진다라는 건 말씀드리고, 따라서 일시 변제 하시려고 한다면은 반드시 법률 전문가하고 면밀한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일시 변제해도 문제가 없는 사정인지 그걸 꼭 여러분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일시 변제가 안 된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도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을 좀 설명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말씀드립니다. 오늘 변제계획 이행 중에 일부 변제 가능한지 살펴봤는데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